안녕하세요. 현실주의자입니다. 오늘도 제가 왔습니다. 여러분, 공짜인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자, 3차 세계대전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오, 그렇다면 시장은 설마 어떻게 될까요? 자, 외신부터 볼까요? 자, 월스트리트이 이제 modest, 서서히 바운스, 반등하고 있다는 거죠. ADP가 발표됐다네요. 파월의 뉴스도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뒤에서 살펴보고요. 다른 얘기는 아니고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너무 높아서 금리 인상으로 조금 대처를 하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에 금리 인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건 거의 확정이에요. 금리 인상이야말로 달코 다른 이슈죠. 금리에 대해서도 뒤에서 잠깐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잠깐 언급하고 넘어가면, 뒤에서 언급하시죠. 두 번째, 파월이 See Fed rate lift off라고 하죠. 예, 금리 인상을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March 3월에. 이거는 뭐 우크라이나 그 안개 속에 갇혀 있는 전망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유를 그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사태에 빗대고 있는 거죠. 이것도 뒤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US stockpile, 자, 오일 stockpile입니다. 오일 재고량이 떨어졌다. 생각보다 많이 나갔다는 거죠. 재고량이 떨어졌다는 건 창고에 있던 게 많이 나갔다는 거겠죠. 지금 유가가 오르고 있는 게 설명이 되는 거죠. Russian ruble, 자, 러시아의 그 화폐 단위가 루블입니다. 예, 루블이 plunge, 예, 폭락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New low, 예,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다는 건데요. 뭐 그 이유는 뭐 말씀 안 드려도 당연히 아시겠죠. 러시아의 경제 상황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거에 이어지는 뉴스가 내신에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혼다, 자동차 업체죠. Suspend라고 하면 멈추는 겁니다. Export to Russia라고 하죠. 러시아로 수출하는 걸 멈췄다는 겁니다. 러시아로 수출하는 걸 다 멈추고 있습니다. 애플도 아이폰 수출을 멈춘다라고 하고 기타 등등 업체들도 같이 동참하고 있죠. 그러면 또 불똥이 튀겠죠. 우리나라에 있는 삼성전자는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얘기가 나올 겁니다. 예. 아이고, 또 안 했다. 예. 자, 내신입니다. 러시아 외무가 얘기했습니다. 3차 세계대전은 핵전쟁이다. 파괴적일 거다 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3차 세계대전이란 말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뭐 공포감을 불어넣기엔 뭐 더할 나위 없는 단어죠. 사실 뭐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좀 평화시대가 이어져 왔죠. 그때부터 시작해서 세계대전이란 말은 거의 뭐 터부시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크림반도 때도 안 나왔을까요? 예, 나왔습니다. 크림반도에 이어 지금 돈바스 지역 이런 분쟁도, 분쟁이 아니죠. 전쟁이 나왔으니까. 예, 전쟁도 뭐 연장선이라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우크라이나 사태는 러시아가 가장 경계하고 있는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는 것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세계대전이 벌어진다면 세계대전이 뭡니까? 전 세계의 나라들이 주요국이겠죠. 전쟁에 참여하는 거잖아요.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전쟁하는 게 아닙니다. 세계대전은. 이 전쟁을 빌미로 번져버리는 거죠. 예, 뭐 2차 세계대전도 1차도 그렇고 독일로부터 시작해서 쫙 퍼져버린 거잖아요. 그러면 전부 다 이해타산이 있는 겁니다. 이해타산, 전쟁은 무조건 이해타산이 있어야지 일어나는 겁니다. 아무 명분 없이 전쟁하면 얻는 게 없죠. 뭐 예를 들면 음모론자들이 얘기하는 6.25 전쟁은 무기를 팔아먹는 애들이 뭐 불러온 전쟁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한마디로 이득이 있어야 움직인다는 겁니다. 지금 3차 세계대전을 하면 이득이 뭐가 있을까요? 그걸 한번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거 끝나면 주가가 15만 원 간다? 욕먹던 카카오가 사자 난리랍니다. 이런 기사들을 잘 봐야 되는데요. 기사에 대해서 오랜만에 말씀을 드리네요. 자, 내용을 좀 잠깐 볼게요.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젠 진짜 바닥 같은데 점점점 지금이라도 사야 할까요? 개인 투자자. 3월 중에는 무조건 사라고 하는데 더 오르기 전에 살지 고민입니다. 개인 투자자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말을 하는 사람들은 실존 인물이다 아니다? 아닐 확률이 높죠. <laughs> 예, 증거가 없잖아요. 자, 당장 다음 주로 다가온 대선 이후 빅테크 규제의 불확실성이 해소될 거란 분석이 나온다. 분석 누가 했는지 말을 안 해요. 이달 말에는 남궁훈 신임 대표의 정식 취임도 예정돼 있어. 경영진을 둘러싼 논란도 종식될 전망이다. 예, 확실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뇌피셜을 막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투자 심리가 회복되면 뭐 어떻게 아는 거죠? 투자 심리가 회복되는지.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가 막 이러고 있는데 투자 심리가 회복될까요? 지금 반발 매수세, 바닥 매수세가 들어왔을 뿐인 거죠. 우크라이나 사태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 바닥 매수세로 들어온 애들이 다 팔고 나갈 겁니다. 그때 얼만큼 받쳐주느냐가 중요한 거겠죠. 그때 외국인 기관의 그 매매 동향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그때 한번 같이 보시죠. 투자 심리가 회복되면 주가 15만 원 회복이란 카카오의 목표가 조기 달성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이런 기사는 버려야 됩니다. 러시아 ETF 상폐되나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예, 이것도 한번 코너를 잡고 다뤄보고 싶은데 예, 여의치 않네요, 상황이. 자, 반토막의 풀베팅 개미들이 패닉이다. 예, 사실 이런 데는 풀베팅 하면 안 되죠. 예전에 제가 원유가 선물이 마이너스까지 갈 때 제가 풀베팅 한 적 있잖아요. 예, 그때 기억하실 겁니다. 코로나 때. <laughs> 예, 그때 다들 뭐 넌 이제 한강으로 가는 급행열차를 탔다 이랬는데 지금 유가가 100불 넘었죠. 예. 아무튼 예, 뭐 여기 보면 그 약관이 중요한 겁니다. ETF나 ETN은 약관이 중요해요. 그때 원유 때도 ETN의 약관 때문에 왈가왈부했잖아요. 그때 걔들이 월물을 바꿔버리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 아직도 생각하면 열받네요. 그것만 아니었으면 훨씬 더 큰 수익률을 봤을 텐데. 아무튼 뭐 차치하고요. 러시아 시장의 고유 국가 위험, 유동성 공급자의 호가 스프레드 확대 위험 등 해당하는 특수 상황이다 라는 거죠. 이것도 한번 잘 곱씹어 봐야 돼요, 내용을. 얘들이 막 상폐를 할지 안 할지는 그 약관에 다 담겨 있습니다. 제가 약관을 뜯어보지 않았어요. 저는 러시아 ETF를 투자 안 하거든요. 예전에 원유 ETN 투자할 때 제가 약관 다 뜯어봤잖아요. 여러분들 같이 봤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한번 볼까 그냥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러시아 ETF 투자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계시면 댓글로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연기금 21개월 만에 순매수 전환했다. 카카오 그룹주 줍줍이라는 건데요. 요거 잘 봐야 돼요. 연기금이 우리 시장에 대해서 매수로 전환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 21개월 만에 순매수 전환이라는 타이틀 하에 상세 내용을 뜯어보면 제일 많이 순매수한 종목은 LG에너지솔루션이다 라는 겁니다. LG에너지솔루션 상장할 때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예. 어찌되었건 얘가 추종을 하기 위해서는 코덱스 200이라든지 기타 ETF라든지 추종을 하기 위해서는 LG에너지솔루션을 사야 됩니다. 예. 누가? 외국인 기관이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자동으로 추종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러면 보호예수가 풀리면서 물량이 나오면 물매 계좌 먹기로 사야 돼요. 그러니까 연기금이 지금 산 거는 한국 시장을 샀다라기보다는 LG에너지솔루션의 비중을 채우기 위해 들어가는 겁니다. 예, 이때까지 연기금이 계속 그렇게 매수했어요. 21개월 동안 팔면서도 크래프톤을 매수한다거나 그 다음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를 매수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ETF 추종하기 위해서 사는 겁니다. 일단은 그렇다는 거고요. 연기금이 한국 시장을 매수 전환했냐? 아니라는 겁니다. 올해 디지털 뉴딜 예산 어디에 쓰이나라는 건데요. 여기 있는 단어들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데이터 댐, 데이터 댐이라고 하면 뭐 클라우드라든가 이런 게 있겠죠. 제가 주력적으로 투자하던 클라우드 업체인 NHN은 제가 팔았죠. 그 뒤에 거의 폭락했더라고요. 제가 판 이유는 아시죠? 예, 물적 분할이라는 카드를 꺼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굉장히 팽배해 있는 안 좋은 문화가, 안 좋은 기업 주식 문화가 물적 분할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이런 거는 진짜 좀 너무하죠. 생각해보면 물적 분할이야말로 진짜 돈을 뻥튀기 하는 마법인데 피해는 고스란히 투자자들이 보고 있죠. 그게 어디 나오냐? 4번 뉴스에 나왔죠. 예, LG에너지솔루션 같은 시현상을 불러온다는 겁니다. 이것도 얘기하면 뭐 하세월인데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5G 인공지능 융합, 비대면 인프라, 초연결 신산업, IoT죠. SOC 디지털화 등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디 어디 쓰이는지 보고 이런 디지털 뉴딜 대상 업체가 되면 또 그 업체는 급등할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코스피 상황 보시면 뭐 말씀드린 거랑 똑같습니다. 제 당초 의견을 견지하고 있고요. 지금 W자 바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바닥을 형성하고 있죠. W자. 예. 이제 요 저항선을 뚫어 올려서 요렇게 되는 게 완벽한 역머리 역행 반등이죠. 그런 걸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닥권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사실 우리가 지금 시장을 보고 있는 게 굉장히 정확한 편입니다. 그때 어느 누가 2600까지 떨어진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누굴까요? 예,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2600까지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갈 거다라고 근 1년 전에 예상을 했죠. 예, 그대로 흘러가고 있으니까 뭐 그닥 불안해하지 않고 지수를 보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신 있게 들어간 거고, 만약에 요거를 깨고 내려간다. 그럼 추가적인 악재가 발생했다는 거겠죠. 그럼 나가야죠. 예, 일단 나가야죠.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계속 지켜볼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뭐 그냥 탱자탱자 하는 거죠. 그냥 단기 트레이딩이나 하면서. 자, 투자자 예탁금이 소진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한번 주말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이제 곧 주말이구나. 일주일이 빠르네요. 휴일 하나 때문에. 투자자 예탁금이 계속 줄고 있고요. 지금 CME 잔고는 소폭 늘었는데요. 여기서 또 착시가 발생하는 게 주식형 펀드 순자산이죠. 이건 오늘 증시가 반등했기 때문에 순자산액이 커지는 겁니다. 내 자산이 증식되고 있다는 거겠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가 발생했죠. 처음 맞이하는 초대형 악재입니다, 여러분. 지금 뭐 어떡하지, 어떡하지 생각해보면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 모든 투자자들이 다 처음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증시도 그래요. 코스피가 3000을 뚫고 나서부터 도대체 누가 이런 증시를 맞이해봤습니까? 모든 그 속칭, 예, 시쳇말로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코스피가 3000을 넘어서 이 상황은 다 처음 맞이했는 겁니다. 지금의 움직임은 모든 투자자가 다 처음 맞이하는 움직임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 하나 명확하게 얘기할 수 없고 앞으로를 예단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현재의 이슈와 악재, 호재들을 곱씹어가면서 트래킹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하자는 거죠. 3차 세계대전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뭐 안철수 후보도 얘기했죠. 뭐 우크라이나 사태가 뭐 3차 세계대전 될 수도, 그다음에 뭐 러시아 외무성이 뭐 3차 세계대전은 뭐 핵전쟁이 될 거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Die the invasion 말을 들어보셨나요? 예. 전쟁 때 사라는 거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도 3차 세계대전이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래요. 이 셀럽들도 이런 말을 하고 있어서 분위기가 좀 고조되고 있다는 건데, 사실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확률은 낮다라는 칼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사실 이해타산이 있어야 전쟁을 하는데 이해타산이 안 보인다는 거죠. 일단 오른쪽을 보실게요. 베트남 전쟁, 걸프 전쟁, 뭐 아프가니스탄 전쟁, 그다음 이라크, 크림 이런 것들 그 차트를 보면서 by the invasion 타이밍이 있다는 거죠. 전쟁이 나면 그때가 바닥이었다는 겁니다. 전쟁이 발생하는 순간 바닥이었다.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전쟁이 발생했죠. 그럼 by the invasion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미래를 예측하는 게 아니고 이런 일이 발생했다. 이때까지 역사적으로 그랬다라는 거기 때문에 뭐 허투루 넘길 일은 아닙니다. by the invasion이라는 걸 좀 기억해 보자. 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할 일은 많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예상하는 흐름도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다라는 게 과거 데이터로부터 추론할 수 있는 겁니다. 아프가니스탄 이건 좀 다른 거죠. 예. 이때 뒤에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전체적으로 펼쳐볼게요. 코스피입니다. 이거는. 자, 이 전쟁이라는 게 발생했을 때 어땠나요? 그 뒤로 계속 올랐죠. 예, 이건 리먼 브라더스 금융위기 때문에 떨어졌지만 생각해보면 여기서부터 전쟁 발생했죠. 그 다음에 쭉 이어보면 이까지 이어보면 자, 계속 상승했잖아요. 그러니까 by the invasion인 겁니다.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추세 중에서 이 전쟁이 발생하면 매수 기회를 줬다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그래요. 자, Fed가 얘기했죠. 3월에 금리 인상을 하겠다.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너무 높다라고 했습니다. 간단하게 좀 속으로 해보면 지금 현재 Fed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이 현재 인플레이션 상태에 대해서 Fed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뭐 Fed가 나서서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이 긴장 상태를 해소할 수 있나요? 없습니다. 그리고 노동시장이 지금 굉장히 좀 유연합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에 사람들이 그 기본소득을 받기 시작하면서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요. 일을 안 하기 시작했잖아요. 고용시장이 경직되고 그 다음에 물동량이 묶여버리면서 뭐 지금 현재 운송 같은 게 잘 안 되죠. 밀려가지고 이런 것들을 Fed가 해결할 수 없어요. 예, 그래서 Fed가 금리 인상을 미친 듯이 할 거라는 생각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전부터 알 수 있는 거예요. 예전 사례부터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은 점진적으로 되겠지만 Fed가 모든 카드를 소진할 정도로 금리를 폭발적으로 올리진 않을 거라는 겁니다. 천천히 올릴 거다. 긴축은 천천히 진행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럼 금리를 인상하면 시장이 폭락하냐라고 하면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미국 기준금리랑 나스닥을 매핑한 차트를 보겠습니다. 보시면 기준금리가 요 하늘색입니다. 하늘색이 쭉 떨어져 올라가는 타임 보세요. 금리 상승기 때. 자, 주식이 어떤가요? 나스닥이 떨어졌나요? 아니죠? 안 떨어졌습니다. 나스닥은 그냥 옆으로 갔고요. 금리는 상승했지만. 근데 점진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 폭발적으로 올라가서 여기가 찌그러져 보이는데요. 지속적으로 상승했다는 겁니다. 금리 상승기 때. 최근에 금리 상승기 볼게요. 금리는 지속적으로 올라가지만 주식시장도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금리 인상은 주식시장을 폭락시킬 만한 이슈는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내일은 셀트리온의 추세에 대해서 좀 분석해 보겠습니다. 셀트리온에 대한 좀 댓글이 많더라고요. 뭐 어셀수는 어떻게 된 거냐 도대체.
라고 하는데요. 저도 뭐 사실 지금 최근에 계속 관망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의 공매도를 분석하면서 제가 가장 최근에 올렸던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셀트리온이 약간 좀 지금 헛방입니다. 헛방이라서 지켜보고 있는데요. 도대체 3사 합병 소식은 언제 들리는 건지 내용을 보면 지금 지주회사는 합병했어요. 셀트리온 제약을 포함한 그룹 계열사 세곳 합병을 위한 사전 단계다. 물밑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은 좀 있으면 이슈에 휩싸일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 셀트리온을 왜